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월 이일 어, 장이 어, 상승을 했어요. 사십 포인트, 어, 코스피, 코스닥도 한 칠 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어, 장중 그 고점 대비해서는 한 거의 반토막 정도, 어, 났죠. 그래서 종목에 따라서는 오늘 그 변동성들이 굉장히 컸었어요. 뭐 큰 종목도 작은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큰 하루였어요. 그래서 어, 어쨌거나 오늘 사십 포인트 좀 상승했기 때문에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상승 종목이 좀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뭐 이천 개 넘는 종목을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 주요 좀 특징 종목만 제가 좀 설명을 좀 간단간단하게, 어, 드릴게요. 오늘 어떤 흐름을 보였는가. 음, 지금 여기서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오늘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요거는 이제 뭐 우주항공 테마에 지금 엮여 있죠. 네. 네, 우주항공산업 테마로 이제 저기 하, 한화 시스템이 지금 들어가 있죠. 하나, 한화하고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뭐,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예, 종목들이 지금 그 우주, 항공우주 쪽 테마로 역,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 한화그룹 쪽에서 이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어, 상황이라서 이 관련 업종들이 지금, 어, 좀 상승 흐름을 이어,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펄어비스는 역시 뭐 맨날 말씀드리지만 사막 시리즈, 그 다음에 이제 뭐 텐센트의 관심 종목이라는 점 때문에 지금 상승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녹십자가 어, 씨엠오 관련된 종목, 그, 어, 재료 가지고 상승을 해 왔었는데, 이제 여기 또 거기에 플러스 일이 된, 어, 재료가 생겼는데 뭐냐 하면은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십 일 날 이제 발표가 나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어, 자금이 이제 들어오고 하는 날에는, 적용이 되는 날에는 이십 며칠일 겁니다. 아마 이십사 일인가 이십오 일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제 그 재료들이 같이 묶여가지고 지금, 어, 다시 사십만 원대 위에 올라서 가지고 사십삼만 원에 장을 마감했어요. 화장품 테마주 이제 아모레하고 엘지상하도 이제 상승 마감했고요. 음, 자, 그리고 디비하이텍. 네, 디비하이텍도 역시 뭐 반도체, 반도체 사이클, 큰 사이클이 온다는 그런, 네, 점. 그리고 이제 뭐 공급이 좀 디비하이텍이 만드는 그 반도체 분야에서 좀 공급이 딸린다는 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디비하이텍도 보면 이제 꾸준하게 지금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이, 그러시죠? 이게 지금 월 차트입니다. 네.
자, 그리고 빅히트. 네, 빅히트는 이제 네이버하고의, 어, 제휴, 아, 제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네이버로부터 이제 지분, 어, 참여를, 어, 받고 네이버가 삼천억 원대 정도 투자를 했죠. 빅히트 쪽에다가. 그래서 이제, 어, 빅히트 입장에서는 뭐 이제 자금 유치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한 십, 십오만 원대부터 지금 거의 한 이십, 한 삼만 원 정도니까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한, 아, 칠, 칠, 팔만 원 정도 지금, 어, 꾸준하게 상승해오고 있어요. 자, 빅히트가 이제 그동안에 뭐 지지부진 해가지고 십, 십, 삼십일만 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오, 반토막 넘게 났는데, 이게 지금 이십사만 원, 이십삼만 원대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그 이게, 이게 모멘텀이 발생한 거죠. 네. 그 네이버가 이제 투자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네이버 팬클럽 그 쪽하고 네이버, 그다음에 이제 빅히트에서 이제 그 운영하는 그 팬 서비스 그 하고 이제 그 합병을 한 거죠. 합쳐가지고 어 뭔가 좀 둘이서 새로 컨텐츠도 만들고, 특히 비티에스 관련돼서 어 좀 글로벌 시장을 어 노크를 해보려고 하는 이런 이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뭐 다른 와이지라든가 뭐 제이와이피, 에스엠 이런 것도 또 이제 상승했으나 여전히 가격 격차는 큽니다. 빅히트하고. 빅히트가 싼, 비싼 건지 얘네들이 싼 건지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이게 같은 비슷한, 어, 레벨의 어떤 연예 기획사들끼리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주가 차이는 엄청나죠. 네. 자, 그리고 어, 금호석유도 오늘 많이 올랐었는데 장중에 역시 이제 어, 낙폭을, 상승폭을 많이 줄였고요. 어, 금호석유는 오늘 뭐 이게 특별한 뉴스가 있는 건 아닌데, 이제 경영권 분쟁 관련돼 가지고 이제 삼촌과 조카 사이에 이제 지금 경영권 싸움이 일어, 일어났는데, 어, 삼월까지, 삼월에 주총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아마 이런 그 흐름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어, 그래서 오늘 또 보면은 뭐 이십, 어, 이십육만 칠천오백 원이니까 거의 한 이만 원 넘게 오른 거죠. 어, 근데 그게 다 빠져가지고 지금 육천 원 상승을 마감했는데, 여전히 재료가 살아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 이렇게 저가에 좀 매수해서, 어, 좀 나중에 경영권 분쟁이 끝나기 전에, 어, 아마 좀 꽤 오르면은 이제 매도하는 전략을 써놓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녹십자 랩셀이 오늘, 오늘, 이거 어제도 그렇고 이제 그, 그 이조 원대 기술 수출했다는 그 이후로 이제 계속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제도 그렇고 오늘 또 굉장히 장중에 그 어, 변동성이 컸어요. 오늘 또 뭐 플러스 소폭이지만 플러스로 전환도 했었는데 이내 마이너스로 전환해가지고 지금 줄줄줄 흘러내려서 지금 십일만 육천삼백 원까지 왔어요. 근데 이제 뭐 지금 한 며칠 동안 누적된 그 하락폭이 상당해요. 근데 여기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그 이조 수출 계약했다는 뉴스가 나오기 한 며칠 전부터, 한 일주일 전부터 꾸준히 이제 좀 급하게 상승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미 어, 알고 있는 어떤 세력이 미리 사들였다가 지금 차익 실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녹십자 랩셀이 그 사실 굉장히 좋은 재료인데, 어, 지금 힘을 전혀 못 쓰고 있네요. 자, 에스케이씨는 이제 뭐 이 차 전기차 관련 소부장 종목으로 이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얘가 좀 저거죠. 동박 관련된 업체죠. 동박, 동박 생산하는. 그래서 이제 원래는 그 비디오 테이프 만들던 회사였는데 뭐 세한 비디오하고 이제 막 다투던, 어, 그런 비디오 업체를 운영하고, 아니, 비디오 테이프 만드는 업체였는데 이제 업종 전환해가지고 이제 지금, 어, 미래 기술 쪽으로 지금 지금 성과를 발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있죠. 에스케이씨가 저기 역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관련돼서 지금 좀, 어, 주목받고 있어요. 네. 뭐 삼성전자도 오늘 한 삼천 원 정도 선까지 올랐다가 이제 급락했고요. 삼성전자도 지금, 어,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음, 대형주로서, 대형주로서 이제 그 오늘 굉장히 또 변동폭이 컸죠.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뭐, 어, 한 삼천 원까지, 팔만 사천 원이 가격인데 지금 한 삼천 원 안팎까지 계속 장중에 오르락내리락 했다는 거는, 어, 굉장한 자금이 지금, 어, 움직이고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거는 뭐 계속적으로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봐도 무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메드팩토, 메드팩토가 어제 오늘 이제 모처럼 만에 상승했는데 요거 뭐 뚜렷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 뭐 어떤 그 일단 수급에 의해서 이제 밀렸고요. 뭐 신용 물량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어, 십이만 원대 언저리에 있던 게 지금 한, 어, 팔만 원, 팔만 원이 뭐야? 그, 한 칠만 원대까지 미끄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빠진 거죠. 근데 이제 요게, 어, 메꿔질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 뭐, 어쨌거나 지금 그, 내릴 때도 어떤 뚜렷한 어떤 이유나 모멘텀이 없이 이제 하락, 수급에 의해서 하락한 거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별 무리 없이 무난하게 이제 예전 가격대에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카카오도 오늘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는데 역시나 그 한 사천 원, 영 점 구일 퍼센트 가-, 상승한 가격에 마감을 했고요. 오늘 뭐 보면은 사십오만 칠천 원이니까 거의 한 만 육천 원 정도 이제 플러스된 가격에 음, 그래도 뭐 어쨌거나 이제 상승을 했으니까 이제 뭐 장중에 뭐 큰 폭으로 이제 하락 상승했다가 내려왔다 치더라도 어, 여전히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요. 네, 효성티앤씨, 효성티앤씨는 이제 어제 상한가 쳤었는데 오늘 또 이제 여전히 오늘 또 꽤 많이 올랐었는데 이제 그 장 전반의 흐름 때문에 오늘 줄줄줄 흘러내려서 결국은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사십일만 육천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효성 티앤씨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스판덱스, 네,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음, 그리고, 어, 여기는 뭐 특별히 그렇게 한, 저거 하는 종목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좀 상승을 했는데 지금, 어, 팔십만 원대에 올라서 가지고 지금 뭐 꾸준하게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뭐 오늘 뭐 특별한 뉴스가 뭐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냥, 어, 상승으로, 어, 흐름을 이어간 것 같아요. 네, 씨젠, 네, 씨젠은 역시 이제 뭐, 이, 저, 하루 반짝하고 다시, 어, 칠천 원대까지, 칠천 원대, 그러니까 십칠만 이천칠백 원까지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네. 뭐, 씨젠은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씨젠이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코로나 진단 키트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어, 작년 내내 그 코로나 키트가 이제 미친, 경영에 미친 영향력이 굉장히 컸잖아요. 네, 씨제이제일제당 오늘 뭐 역시 이제 식품 케이푸드 관련된 종목으로서 이제 역시 꾸준하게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네, 휴젤이 이제 그 중국의 수출품 두 번째 이제 선적을 했다는 뉴스가 뜨면서 오늘 한 칠천 원 정도 상승을 했네요. 네. 어, 그리고 네, 결산식 실적 공시도 이제 예고되어 있고요. 네, 네, 두산 퓨얼셀은 이제 수소 관련 테마주로서 이제, 어, 여기서 꾸준하게 상승할 것 같고요. 자, 여기 셀트리온 삼형제도 이제 낙폭이 꽤 컸던 종목인데, 어, 역시나 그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이제, 음, 다시 또 장벽에 붙여서 하락하네요. 자, 그리고 한국파마가 이제 다시 좀 모처럼 이렇게 이 구만 원대 갔다가 이제 조금 쭉 밀렸다가 지금 다시 오늘 이제 상승 흐름을, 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상, 어, 굉장히 고가에 마감을 했네요. 또 한국파마가 지금 어, 특별한 뉴스가 나오는 건, 어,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뭐 어떤 코로나 치료제 관련, 어, 성과가 뭐 효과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제품이라고 얘기하는데, 음, 일단 뭐 오늘 한 이십일 퍼센트 굉장히 높은, 어, 상승률을 보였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인터넷 플랫폼주에서 이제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이제 있는데, 네이버는 상대적으로 좀 강세를 보였고요. 사 점 일칠 퍼센트. 네, 카카오는 이제 일 퍼센트도 채 못 올랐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물론 장중에는 많이 올랐지만, 어, 역시 그 외국인의 눈에 사서 반납으로 이제, 어. 자, 그냥 배터리 삼 인방, 네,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어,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네, 엘지화학은 이제 전기차 그 트럭, 어, 업체하고 계약을 맺었고요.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기차 트럭, 어, 아마 그 납품 계약을 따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네, 오늘 뭐 장 이 정도로 마감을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종목들은 그냥 그 하락에 대한 반등인 것이고, 그 반등하는 와중에도 좀 특징적인 종목들 몇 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장의 이제 주, 전반적인 증시의 흐름은 이제 야금야금 야금, 어, 기반을 다지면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마 당분간은 이런, 어, 이제 전고점까지 이런 움직임이 이어질 가능성, 비슷한 패턴의 움직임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여집니다. 네. 네, 오늘 그 종목, 관심 종목, 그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